우리 정한민 목사님이 준비하신 기도 쉬는 죄를 범치 않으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원고는 제가 썼고요. 제가 최근에 연예인병이 들었나 봐요. 연예인들 가운데 하나 뭐냐면 대중에 대한 공포심이 있죠. 목사가 직업으로 분류하면 연예인과라고 그래요. 아, 제게 최근에 아, 발생한 것은 이 사람 앞에 서는 것이 굉장히 저에게 압박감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설교를 하려고 그러면 이제 앞이 캄캄하고 늘 여러분의 아름다운 그 상이 제게는 희미하게 보이고 말을 하기가 어려운 그런 상황이 되었어요. 병원에서는 자율신경 조절에 문제가 생겼다. 그것은 근본적으로 제가 너무나 지쳐 있었다는 겁니다. 생각해 보니까 제가 목회를 사십육 년 동안 했거든요. 쉼없이 달려오다 보니까 제가 집중도도 높고 뭔가 하려고 그러면 철저히 하고 확실하게 하고 끝을 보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제 몸이 제 생각만큼 따라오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설교를 준비하는 것은 어렵지 않은데 이 정도 이야기하는 것은 괜찮은데 본격적으로 설교를 들어가려고 그러면 제가 흔들려서 중간에 설교를 중단하기보다는 일부 때도 해보려고 시도를 했는데 어려워서 서학준 목사님이 설교를 갑작스럽게 대도했고 이 부 때는 우리 정 목사님한테 안 되겠다라고 해서 제가 원고를 넘겨서 삼십 분 전에 원고 보고 올라와서 오늘 말씀할 텐데 다음부터는 그러한 십자가의 고통을 지우지 않을 겁니다. 더 무거운 고통을 제가 안기로 갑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계속 설교를 해라, 처음부터 그렇게 하려고 그러는데, 자, 오늘 그래서 원고는 제가 준비하고 깊은 영성을 가지고 두려움과 떨림 가운데 기도 쉬는 죄를 범치 않으리라 제목으로 정단열 목사 나오셔서 설교해 주실 때 많은 은혜 받기를 바랍니다. 뜨겁게 박수로 환영하십시다. <laughs>
제가 가능한 한 우리 목사님 원고를 그대로 살려서 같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주사랑 가족들에게 임하기를 어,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어, 사사로서 그동안 활동해왔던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에 따라 이제 왕을 세우게 되는 왕정 시대로 전환되는 시대 배경을 배경으로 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세워진 왕이 사울이었는데, 사무엘은 자신에게 있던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리는 권한을 사울 왕에게 이양하는 과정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이 품고 있는 비장한 각오와 헌신을 오늘 고백하고 있습니다. 고별 설교처럼 말하고 있는 거죠. 사무엘은 일찍이 누구보다도 사사시대를 거쳐오면서 금세 타락하고 변질되어 왔던 이스라엘의 부패상을 잘 알고 있는 인물이었어요. 자기가 어릴 때부터 제사장들부터 그런 타락의 어, 일원으로서 하나님 앞에서 범죄했던 모습을 봤던 사무엘이기에 자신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통치하셨던 그 통치권을 이제 강력한 왕권을 가진 인간 왕에게 이양한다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세워질 것인가 걱정하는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인간 왕에게 자신의 권리를 이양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놓지 않을 영적 지도자로서의 사명, 그 두 가지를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데요. 이십삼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에게 가르칠 것인즉. 아멘. 사무엘 선지자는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일과 선하고 의로운 길을 그들에게 가르치겠다는 것. 사무엘 선지자가 영적인 지도자로서 헌신하고 각오하고 다짐하고 있는 게 무엇이냐면 기도와 가르치는 일이었습니다. 특별히 앞부분에 있는 것, 너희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이 각오와 다짐은 우리에게 굉장히 신선한 도전이 되는 메시지입니다. 왜냐하면 사무엘 선지자가 기도를 쉬는 것을 단순한 직무 위기나 어떤 영적인 게으름 정도라고 말하지 않고 명백하게 죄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에게 기도라는 것, 그리고 기도를 잠깐 멈추고 쉬는 것은 죄라고까지는 여기지 않는 것 같아요. 그냥 영적인 게으름, 습관화되지 않은 영성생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사무엘 선지자는 기도를 쉬는 것을 일말의 타협도 없이 죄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머릿속에 있는 죄라는 단어는 어떻게 정의가 되시나요? 우리는 보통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는 것을 죄라고 생각합니다. 강도, 살인, 도적질, 간음. 근데 성경에서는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하는 것만이 아니라 해야 될 것을 하지 않는 것도 죄라고 얘기해요. 부모를 공경하는 것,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런데 이런 해야 될 것 중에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내는 편지 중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계시되어 있는 거죠. 그 안에 뭐가 있는 거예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기에 이것을 하지 않는 건 역시 죄인 것입니다. 죄의 여부를 떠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기도가 특별히 요구되는 시대입니다. 특별히 여러 가지 기도, 뭐 간청기도, 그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뭐 붙들고 하는 많은 기도들이 있겠지만 어, 지도자들의 중보기도, 그리고 성도들의 간절한 중보의 기도가 필요한 시대예요. 이곳에 계신 많은 분들이 기도가 그렇게 낯설지 않은 단어이고 어, 그래서 익숙한 주제일 거라 생각합니다. 우리 대부분은 일상생활에서 기도를 하고 있고, 그리고 기도에 대해서 많은 설교를 들었기에 기도에 대해서 그래도 어느 정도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하지만 기도에 대해서 아는 것과 기도를 정말 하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건강하게 사는 비결, 여러분에게 물으면 대부분 그 비결을 알고 계실 거예요. 균형 잡힌 식단, 정기적인 운동, 규칙적인 생활, 스트레스 받지 않는 마음. 하지만 안다고 해서 모두가 다 건강하지는 않죠. 왜요? 그렇게 살지 않으니까요. 우리는 건강한 음식 대신에 맛있는 음식을 쫓고, 정기적인 운동 대신에 소파와 침대에 눕고 싶고, 규칙적으로 생활하기보다는 그때그때 기분에 따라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기가 쉽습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기도에 대한 책을 읽고 세미나를 듣고 설교를 들으면서도 실제로는 기도를 꾸준하게 하는 사람은 많지가 않은 거죠. 기도가 영적인 성장에 있어서 가장의 기초가 되는 요소라고 우리 갓스피플 예비반 수료하신 분도 다 배우셨을 텐데, 여러분 얼마큼 기도하시나요? 성경 공부, 경건서적 읽기, 봉사생활, 예배, 이런 모든 것들이 역동적으로 살아나게 만들고 그것들이 정말 우리의 영혼을 살아나게 하는 그런 힘이 되게 만드는 베이스에 이 기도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기도가 뒷받침되지 않은 성경 공부는 말씀을 아는 지식은 깊어지게 할 수 있지만 그 말씀이 살아서 움직이게 하는 활력 있고 생명 있는 능력의 말씀임을 경험하게는 하지 못합니다.
기름칠하지 않은 기계는 쉽게 마모가 된다는 걸 여러분 알고 계실 겁니다. 우리가 봉사의 사역을 하면서 보람도 느끼고 우리 하나님의 역사도 경험하기도 쉽지만 기도 없이 하는 봉사 사역은 금방 지치고 탈진으로 끝나게 마련이에요. 소리가 나죠. 기도하지 않고 하는 사역의 현장에서는 마모가 일어나고 상처가 발생됩니다. 무엇보다도 기도는 하나님과 영적인 대화인데 이 영적인 대화가 없기에 하나님의 가이드도 없고 하나님의 위로도 없고 하나님의 격려도 없고 그렇게 하는 신앙생활에 우리는 방황하기가 십상이죠. 사탄은 이 하나님과의 대화를 계속해서 방해하려고 합니다. 의심이라고 하는 무기를 사용해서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의심하게 하고 그 관계가 멀어지게 하고 우리를 낙심하게 하고 절망하게 하고 그래서 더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이런 영적인 악순환을 우리에게 일으키는 거죠. 세무엘 채드워크라는 그런 분이 있는데 이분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우리 화면에는 준비하셨을 것 같은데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탄의 한 가지 관심은 사람들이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다. 사탄은 기도 없는 성경 공부, 기도 없는 봉사, 기도 없는 종교의식에 안심한다. 사탄 비웃고 우리의 지혜를 조소하지만 우리가 기도할 때 떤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 여러분들 마음에 좀 와 닿으시나요? 네. 기도 없는 성경 공부, 기도 없는 봉사, 기도 없는 예배, 기도 없는 헌신. 사탄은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요, 안심한대. 어, 많이 해. 열심히 해. 그런 수고를 비웃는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도할 때 그 모든 것들의 의미와 가치와 힘이 달라지는 거죠. 제가 설교 중에 있어서 그대로 읽겠습니다. 유에프씨 격투기에 쓰는 기술 중에 초크라고 하는 기술이 있어요. 어, 저희 담임 목사님께서 이런 기술을 어떻게 알고 계시는지 어, 제가 살짝 놀랐는데요. 이 초크라는 기술은 이렇게 목을 조르는 기술입니다. 경기 중에 이 상대 선수의 이 목을 이제 압박하면서 이렇게 목을 조르는 거죠. 근데 이 목 조르기 기술을 하면 이게 사람이 숨을 쉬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산소가 우리의 에너지가 돼서 몸을 움직이게 만드는데 기도가 막히면 산소 호흡이 중단됩니다. 산소 호흡이 중단되면 제일 먼저 타격을 받는 인간의 부위가 어디냐면 뇌예요. 그래서 정신을 순간적으로 잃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상태로 조금 오래되면 뇌사 상태에 이릅니다. 초크가 좀 되면 심판이 알아서 경기를 갖다가 멈추게 만들어요.
여러분, 기도는 우리의 영적인 호흡이에요. 근데 사단이 우리의 목을 조르는 거죠. 영적인 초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기도 생활을 막아서 하나님으로부터 부어지는 이 생명과 이 산소의 공급을 막는 거예요. 우리를 영적으로 뇌사 상태로 만들려고 이 기도의 기도, 호흡 통로를 막습니다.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정신 차리고 신속하게 이 기도 쉬는 죄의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그 초크를 풀어내야 되는 거죠. 우리 성도님들께 있어서 항상 강조해도 부족한 것이 있다면 바로 이 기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도하고 계실 거예요. 하루 최소 세 번 하시죠. 아침 식사, 점심 식사, 저녁 식사. 아, 난 그래도 세 번 기도해. 근데 여러분, 이런 기도에서 머물지 않고 정말 뜨거운 기도, 간청하는 기도, 깊은 기도의 자리까지 나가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읽는 성경에 정말 기도에 대한 메시지가 너무나 많이 있지만 교회가 세워지는 이야기, 사도행전을 보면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기도가 얼마나 뜨거운지를 여러분들이 읽으실 수 있습니다. 제자들이, 성도들이 정말 성령의 충만함을 받기 위해서, 그리고 외부의 시험과 공격 앞에서, 그리고 교회의 분열과 위기 앞에서 전도를 위해서 그들이 얼마나 뜨겁게 기도했는지를 여러분 읽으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 기도의 결과가 그 다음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강하고 담대해졌고 그들이 묻고 있던 많은 문제들이, 옥문들이 열리게 되었고 그들의 사역 가운데 기사와 표적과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 역사가 있었어요. 하루에 삼천 명이, 오천 명이 회심했고 수많은 이방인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 사도행전의 역사가 무엇 때문이에요? 그들이 예수님의 제자였고 수제자였기 때문입니까? 아니에요. 그들이 기도했기 때문이었어요. 여러분, 기도는 하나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기도는 단순히 우리가 하늘 향해 그냥 공허하게 나 혼자 외치는 그런 독백이 아니에요. 그것은 살아계신 그 하나님께 담대히 그분의 보좌 앞으로 나가서 그분을 움직이고 그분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는 도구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응답하심을 받는다면 우리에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우리는 그 하늘의 문을 열기 위해서 우리의 기도를 점점 점점 늘려나가야 돼요. 그럼 어느 정도까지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될까요? 그럼 어느 정도까지 기도해야 될까요? 제가 기도에 대한 조언을 받을 때 어떤 목사님께 여쭤봤어요. 기도를 얼마큼 해야 될까요? 아, 많이는 말고 그냥 하루에 한 네 시간부터 시작하시죠. 제가 그 말을 듣고 네 시간 기도하려고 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죽겠다, 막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다가 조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한시도 깨어있지 못하느냐.
많은 분들이 이 말씀을 기도의 기본적인 가이드라인으로 봅니다. 한 시간이에요. 처음부터 한 시간 기도하기는 정말 쉽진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우리 일, 이, 삼, 사 경건운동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경건운동 하시면서 하루 십 분. 네, 기도문 있잖아요. 그 기도문 읽으면요, 십 분, 이십 분 갑니다. 이십 분, 삼십 분. 그렇게 기도의 시간을 늘려가면서 우리가 기도를 우리의 삶의 어, 습관으로 만들어야 돼요. 기도하는 시간과 능력이 꼭 비례하는 것만 아니지만 결코 둘 사이가 무관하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는 하나님의 능력과 많은 부분에서 비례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의 시간을 어떻게든 늘리도록, 그리고 최소한의 한 시간을 내가 하나님 앞에서 머무르고 주님께 음성을 듣고 하나님 붙잡는데 나의 삶을 써야겠다라고 목표를 잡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나가셔야 됩니다. 물론 기도하지 않는다고 해서 당장 우리에게 안 좋은 일이 일어나진 않아요. 기도를 안 하면 우리의 몸은 오히려 편합니다. 잠도 더 많이 잘 수 있고, 기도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영적으로 많이 이 찔리는 것들, 혹은 하나님의 마음, 어떤 말씀 없이 그냥 내 뜻대로 내 인생을 결정할 수도 있죠. 하지만 그 일은 우리를 계속해서 무기력하게 만들어요. 우리가 깨어있는 영적인 생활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을 절제하고 기도의 자리로 나가야 되는 거죠. 이것은 금욕주의나 고행주의로 살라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어떤 무거운 어떤 영적인 의무감을 지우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들은 기본적으로 육신을 위해 사는 자들이 아니죠. 영으로 사는 사람들이죠. 영으로 사는 사람이란 뜻은 우리가 우리 육체적 힘으로는 우리의 어떤 생활과 우리의 어떤 삶을 유지할 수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는 영적인 생명과 능력과 힘이 공급돼야지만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우리들의 정체성입니다. 그런데 위로부터 임하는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끊어져 버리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살았다라고 말은 하지만 영적으로 무기력해지는 거예요. 힘이 없는 거예요. 아무런 활력도 없고 생명도 없고. 여러분 안에 이런 영적인 무기력증은 없습니까? 우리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자고 격려하고 여러분들을 독려할 때 우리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아우, 그거 안 돼. 할 수 있겠어? 아, 누구나 할지 모르겠지만 요즘 이 시대에 전도가 돼. 난 초대할 사람도 없고. 아, 목사님이 기도 한 시간 하자고 하지만 그건 목사님하고 우리 권사님 몇 분의 이야기지. 나는 안 돼. 혹시 지금 설교 들으시면서 그런 마음 생각하신 분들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 마음의 패배주의, 회의주의, 이게 다 영적인 무기력증의 증상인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이런 무기력증을 딛고 일어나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거죠. 사탄의 미혹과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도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놀라운 선물을 주셨어요. 하늘의 보화와 하늘의 자원을 마음껏 구해서 얻을 수 있는 그 권한. 근데 그것을 무엇을 통해서 얻습니까? 기도를 통해서 얻는 거예요. 믿음의 기도, 온전한 기도, 열렬한 기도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은 그것들을 우리에게 마음껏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바쁜 일상에 밀려서 육신에 져서 마귀에게 져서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 자원이, 그 선물이, 그 약속이 우리에겐 그림의 떡처럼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공급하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인데요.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권한이 우리들에게 주어졌대요. 그런데 우리들에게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필요치 않은 때가 여러분 언제입니까? 난 은혜 없어도 지금은 괜찮아요. 여러분 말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언제입니까? 내가 섰다고 생각하는 시간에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는 넘어지죠. 우리에게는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해요. 하나님의 은혜 없이 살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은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돼요. 언제요? 매일매일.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만 하신 게 아니라 그 기도의 뒤에는 엄청난 약속들이 있어요. 여러분, 성경을 읽다 보시면 기도의 약속들을 너무나 많이 보게 되죠. 우리 몇 군데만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도 읽겠습니다. 시작. 네, 구하든지 영 내가 행할 것이다. 우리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 말씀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아멘.
땅에서 합심하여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요한복음에는요, 하나님께서 그 기도의 응답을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반드시 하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구절들이 나와요. 여러분, 이 기도의 약속을 붙잡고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시는 스펄전 목사님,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기도는 하늘의 보화가 담긴 창고를 여는 황금 열쇠다. 기도가 열쇠래요. 하늘의 보화를 여는 열쇠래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열쇠를 가지고 그 문을 열어야 되는 거죠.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늘의 보화를 이 땅에 가져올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기도를 어느 자리까지 가야 될까요? 아까 시간은 한 시간 말씀드렸는데 어느 자리까지? 습관화하는 자리까지 가야 됩니다. 습관이 되려면 우리가 기도 시간을 정해놓는 것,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것이 매우 유익합니다. 왜냐하면 기도를 하다 보면요, 기도가 안 될 때가 있거든요. 기도하기 싫은 날이 있거든요. 기도는 그날 그날의 컨디션과 느낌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해야 될 것 같아 라는 마음이 올 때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에요. 기도는 습관적으로 의지적으로 해야 돼요. 그렇게 의지적으로 기도하다 보면 우리 안에 정말 심령에서 샘물처럼 터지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여러분들 중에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부인할 분들은 아무도 안 계실 거예요. 근데 왜 기도하지 않게 되죠? 왜 기도가 중간에 멈추게 되죠? 왜 기도를 쉬는 죄가 우리의 일상적인 죄가 되어버렸을까요? 그 이유를 세 가지로 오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의 부족이에요. 하나님을 내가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기에 우리는 기도를 자꾸 쉬게 됩니다. 기도하지 않아도요, 내가 신뢰할 만한, 내가 의지할 만한 다른 것들이 있어요. 기도하지 않아도 살 만한 다른 것들이 있는 거죠. 정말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는 사람들 보면은 하나님 외에는 붙들 게 없을 때, 그런 사람들이, 그런 상황들이 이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 땅에서 경험하게 만들고 그것을 누리게 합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 또 다른 이유가 있다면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아니, 방금 읽었던 것처럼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인데, 하, 구해봤는데 안 주시던데요, 찾아봤는데 못 찾던데요, 두드렸는데 안 열리던데요. 잠깐 해보고서 아, 이 말씀이 아닌 것 같아.
여러분, 예수님이 자신의 존재와 자신의 인격과 그 모든 것을 걸고 하신 약속인데 여러분 그 약속을 대충 시험해 보지 마십시오. 우리가 정말 그 말씀 믿고 정말 그런지 아닌지 우리가 시험하면서 하나님과 아니면 여러분 신앙을 갖다 포기하든지, 정말 이 말씀이 진실이라면 내가 정말 그렇게 해보든지 해봐야 되는 거죠. 우리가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다면 기도의 능력을 과소평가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경험해보지 못하면 몰라요. 백날 얘기해도요 몰라요. 해보지 않으니까, 내가 경험해보지 못했으니까 그게 진짜인지 머리로는 아는데 몸으로는 모르는 거죠. 그래서 그 능력을 과소평가합니다. 여러분들이 기도 쉬는 죄를 범치 않기 위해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시고 기도 응답에 대한 이 말씀, 약속의 말씀들을 붙잡으시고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의 능력을 여러분 믿고서 하나님께 기도하셔야 돼요. 우리가 기도하면 닫힌 문들이 열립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문제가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으로 변화됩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위기가 기회가 됩니다. 우리 기도하면 역전의 드라마가 우리 삶에 펼쳐져요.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삶의 치유의 능력이 임합니다. 우리의 쓴물이 단물이 되고 장애물이 제거되고 실패를 딛고 일어날 수 있는 능력이 나타납니다. 다시 시작하기 어려울 때 기도하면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우리에게 주어져요. 여러분, 우리 주사랑교회는 말씀으로 사람을 세우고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고 복음 전파에 힘쓰는 그런 교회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제 우리 교회가 기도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이 아, 내가 교회 지도자다라고 생각은 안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오늘 사무엘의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결코 기도 쉬는 죄를 범치 않겠다. 여러분, 기도하기 위해서 무시로 이 교회에, 우리 교회에 기도할 수 있는 공간이 많습니다. 일 층에는 기도실이 있어요. 다윗의 장막홀이 있습니다. 본당에 와서 기도하셔도 되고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오시면 기도할 수 있는 공간들이 예비되어 있어요. 집에서 기도하기가 쉽지 않으신 분들, 여러분 그들을 여러분 이 교회로 오세요. 아침이든 점심이든 저녁이든 여러분들 짬 나실 때마다 오셔서 이곳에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